여러분 안녕하세요. 8월 11일 월요일 사귐의교회 아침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31절에서 35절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정 댓글을 통하여 아침 말씀을 들으며 함께 볼 수 있습니다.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전에 직업에 대한 강연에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강연에 참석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질문을 했습니다. 자기는 좋아하는 것도 많고 관심 분야도 많은데 이것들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강연의 강사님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끝까지 그것을 해야 할 이유가 있는 것을 선택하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 그것을 선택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후 이 말은 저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하는 것 중에 끝까지 그것을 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 것이 있으신가요? 저와 여러분의 삶의 걸음 속에 바른 선택과 결정을 할 수 있는 하늘의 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의 길을 가십니다. 자신의 혈육의 형제들이 찾아오고 자신의 고향 사람들이 자신을 인정하지 않아도 함께 먹고 자고 생활하고 자신의 말씀을 듣고 기적을 본 제자들조차도 믿지 않는 순간이 와도 예수님은 끝까지 그 길을 가십니다. 오늘 본문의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나와 말합니다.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니 여기를 떠나라고 말이지요. 이렇게 말하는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걱정하는 마음으로 했는지 혹은 예수님을 속이고자 했는지 그것은 확실치 않습니다. 다만 바리새인의 그 의도가 무엇이든 예수님이 가고자 하는 사명의 길을 멈추고 예루살렘을 향하는 길에서 벗어나도록 하려고 합니다.
이런 바리새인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33절입니다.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수님은 내가 갈 길을 갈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 길은 예루살렘입니다. 사명의 길이 예루살렘까지 이어지고 십자가의 길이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예루살렘이 어떤 곳입니까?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34절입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구약 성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영적 타락이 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시고자 택한 선지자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선지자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았지요. 오히려 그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죽음에 이르도록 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선지자들을 보내셨지만 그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동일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지만 예루살렘을 상징하는 유대인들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죽음에 이르게 하지요. 하나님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계속 손을 내미시는데 그들은 거부합니다. 암탉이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으려고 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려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사실 나의 모습은 아닌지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나의 삶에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가치관을 쫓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런 나를 향해 하나님의 손길을 허락하시고 주의 음성을 듣게 하셔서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데 그 손길을 거절하고 그 음성을 외면했던 것은 아닌지요. 은혜의 자리를 떠나고 삶 속에 다가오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거부한 것은 아닌지요.
예수님은 그런 예루살렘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35절의 초반절입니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예수님은 이런 예루살렘을 향해 하나님이 언제까지나 기다리지는 않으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시며 은혜의 손길을 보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넓은 자비와 인애로 그렇게 하십니다. 그러나 언제까지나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때가 되면 은혜의 손길은 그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바로 지금이 은혜의 때임을 기억해야겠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이 은혜의 때임을 알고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붙잡고 그 음성 듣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다시 오실 주님을 반갑게 맞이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십니다. 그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 손을 붙잡고 주님과 함께 나아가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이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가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심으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셨는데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를 마음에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의 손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월요일, 오늘의 삶도 주님께서 붙드셔서 맡겨진 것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지친 마음, 피곤한 육신을 이길 수 있는 강건함을 주시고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더하셔서 우리가 있는 삶의 자리를 주님의 능력으로 잘 살아내게 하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